안녕하세요. 얼마 전 출시한 나 혼자 레벨업 다들 재밌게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아직도 리세 중이신가요? 전 삼 일 내내 리세하다가 포기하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그래도 리세만 한 게 아니라 계정 여러 개를 키워보며 습득한 꿀팁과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팁을 모아왔지만 이미 이 내용을 알고 계시다면 살포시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메인 퀘스트를 밀어야 성진우가 레벨업 할 수 있다고 알고 계실 텐데요. 메인 퀘스트의 트로피를 전부 다 채우면 추가적으로 커스텀 뽑기권 두 장씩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아시잖아요. 일단 메인 퀘스트 삼 트로피 작업은 시작할 때부터 열심히 하면 피로도도 생기고 힘드니 메인 퀘 진도를 먼저 쭉 미시는 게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트로피 작업할 때 서브퀘 트로피 작업을 같이 하니까 정말 빠르더라고요. 성진우 레벨업이 하다 보면 무한대로 되는 게 아니라 막힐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활동 지원금도 받고 서브 퀘스트를 전부 다 깨주시면 되는데 그래도 레벨업이 부족하실 거예요. 그때는 게이트와 채굴 컨텐츠라는 게 있는데 이걸 무조건 하셔야 합니다. 채굴은 A급 이상 캐오게 시키시면 마정석을 소량씩 주고요. 게이트는 성진우 레벨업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만약 본인이 게이트 사용권을 다 써버렸다 싶으시면 마정석을 이용해서 게이트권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마정석을 픽업 뽑기에 쓰려고 아껴놓는 분들이 계실 텐데 성진우 레벨업을 해서 메인 스토리를 열고 쭉쭉 밀면 마정석은 물론 좀 더 빨리 성장할 수 있으니 이것도 염두에 주시고요. 게이트도 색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많이 보이는 파란색이 일반 게이트고요. 등급이 높은 게이트들은 골드를 많이 주거나 중요한 성장 재료를 주기 때문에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도전 과제를 좀 중요시 생각하는데 순차적으로 도전 과제를 완료하고 챕터를 깨면 커스텀 뽑기 열 장씩 주잖아요. 그래서 이 뽑기권을 가장 빨리 모을 수 있는 게 도전 과제를 활용하면 되더라고요. 일단 메인 퀘스트 밀기 전에 우선적으로 도전 과제를 깨러 갑니다. 그럼 중간에 메인 퀘스트 밀으라는 과제도 있어서 자연스럽게 메인 퀘도 깨러 가거든요. 만약 중간에 게이트 깨라는 미션이 있다. 근데 게이트를 먼저 깨버려서 입장권이 없어요. 그러면 도전 과제 진행하는 속도가 좀 더뎌지기 때문에 도전 과제를 따라서 플레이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도전 과제가 또 중요한 게 무과금 분들에겐 정말 좋은 소식인데요. 구 챕터와 십이 챕터에서 에스에스알 무기인 그림자의 낫을 주니까 도전 과제 꼭 미셔야 합니다. 그리고 로비에 엔피씨종 느낌표 떠있는 애들은 말 걸면 마정석 소량씩 주니까 거르지 마시고요. 성진우 육성은 알아보니까 대부분 사십 렙에서 육십 렙까지는 근력에 투자를 하고 후반에는 감각, 즉 정밀도도 같이 올려주라고 하더라고요. 정밀도는 말 그대로 성진우가 공격할 때 최소값을 보정해준다고 합니다. 정밀도는 팔십 퍼센트만 넘어가도 되니 참고하시고요. 이제 이벤트로 넘어오면 차해인 픽업 기념으로 차해인 전용 무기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여기서 최소 전무 두 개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던전 도실 때 권장 전투력보다 일이라도 낮으면 데미지가 감소된다고 하네요. 이거 참고하시고요. 전 개인적으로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서 요새 이 게임이 푹 빠져있는데 앞으로 즐길거리와 이벤트를 풍부하게 업데이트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